듣기가 어려운 것 같아.
약 바를 거야?
괜찮아.
씨! 저 바로
아, 여기 여기 아픈데?
저 아까
그건 한 그건 더 좋지.
오늘 투표가 아무 사람 없지?
네.
닦아내.
아, 재영군.
아, 좋아.
아.
아까는
닦아내거든.
제기차기 제기차기 한 거야.
짤짤짤짤짤. 오늘 대건이 안 왔어?
대원이
네, 빠져 빠졌습니다.
아, 우기.
그 새끼
아, 수비 좋아.
누구 오는지에 따라서.
왜?
아, 우기 좋아. 아, 우리 우기.
어, 어 이거 막 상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런 거 아니야?
프리킥, 프리킥.
그거 같아.
연가시.
그래요?
연가시요. 연가시. 안 바를래?
어?
나는 생각이 그거야.
형님 뛰어.
야, 그냥 냅둬도 어차피 뭐 여러 가지 안 좋을 상황이 더 생길 수 있는데
아이고.
약은 원래 길어.
먹는 약만 아니면 먹는 약은 진짜 좆될 좆될 수도 있어.
먹는 약도 원래
먹는 약은 우리가 이게 전문 지식이 없어서.
진짜 잘 먹으면 진짜 좆될 수도 있어.
이거는 뭐 상관없지 않나?
이거
거기에 홍문나 약바르나 약 바르는 거
피지컬 좋아.
뭐 해봤자 손 절단 까지밖에 못하.
손은 근데 거의 절단할 필요 없어.
어, 마무리.
나이스!
야, 김태호 알 먹은 것 같은데?
이거 막았으면 슈퍼 세이브인데, 아, 까비.
아니, 방금 김태호 알 먹은 것 같아.
예. 성민 지금 마이너스 오 점 중.
두 골 같은 한 골을 먹었다.
What should I do?
사 분 앞에
What should, what should, what should I do?
슈다이도는 열심히 뛰어 이 새끼야.
What should I do?
하드워크 이 새끼야.
What should, what should I do?
맞다 롬퍼티.
뭐야 그 영어는 뭐 어디 저기 저기냐?
지랄라.
맞다 롬퍼티.
태국 영어냐?
What should I do?
필, 필리핀 필리핀 망고 상인이 망고 좀 사달라고.
야, 어, 컨테이너 많이 들어간다.
뭔 소리 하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코치가 진짜 한 번 주면
여기 좁아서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나 한 번 하니까 너무 좋겠네.
오.
주먹 맞추고.
그리고 공이 이게 공이 풋살공도 아니어가지고.
아, 우리 형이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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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뒤로 나와요, 뒤로 뒤로.
아, 좋아, 좋아.
저희도 여기 유선훈련소
그냥 이겼지.
오!
그냥 속도로 이겨버리네.
친하?
근데 맨손으로 엄청 잘 막으시네.
차요, 차, 차. 세다, 세다. 어, 세다.
세다.
살짝 해도 패스가 안 돼.
너에게 기회는 두 번 나와.
그리고 약간 붙어 있어줘야 돼. 찔러 들어가면
그 가장 좋은 건 이 대 이로
어디서?
그게
나, 나
의식을 많이 안 해 있어가지고.
새끼 나 이 년 삼 개월 써. 장난 아니야 이씨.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성민이 마이너스 육 점.
모르는 돈 거의 다.
아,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는 건데.
어? 이거요? 너 유튜브에 지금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 이 장면은 좀
방금 찍혔어.
진짜? 저희도
진짜, 진짜 찍혔어.
강성민 음성 해가지고 논란 났다.
어, 얼굴 모자이크하지 말아주세요.
아, 저, 아, 저 한국인 아니에요.
다 내보내주세요.
십오 분 삼십 초에 이거 남자 누군가요?
아, 아우를 걸어요?
남자 맞나요? 한국인 아닙니다.
고배드림이 올려야지.
나
흔한 조기 축구. 이십 대.
뻑큐 뻑큐 나.
성민이가 빡 켜졌어요?
염다 빡.
주먹 감자였어, 주먹 감자.
근데 캐나다 한동안 들어갔는데.
야, 얼마나 오래 살았는데? 캐나다 일 년?
아니 일 년도 아니에요.
야.
나 구 개월?
구 개월이면 놀다 온 거 아니야?
그래도 영어 잘하던데.
아, 진짜 영어 잘해?
네, 영어 잘하던데요?
네, 성민이.
이거 어떻게 알아?
영어로 대화해봤나 보네.
아니 이제 막 뭐 맨날 막 인스타에다가 뭐 이상한 영어 감성들 올리고
쓰는 거, 영어 쓰는 거 보면은 이제
영어 감상글을 영어로 올려?
영어 감성글은 그러니까 여기 인터넷 뒤지면 나와.
감성글. When I was student.
왜 아니
<laughs> 야, 그거 영어 잘하는 거야?
그거 잘하는 거야?
When I was student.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야, 씨! 야, 그거 중학교 일 학년 때 하는 영어 아니야?
아니 막, 막 자기 막 추억팔이 뭐 이런 거 막 올려요.
Hey, hey, do not play.
아.
Hey, hey, do not play.
오!
와,
오. 야, 잘하신다.
야, 관중 뭐 열렸어?
아주 그냥 벌집을 만드네.
인, 인재를 데려왔는데요? 재현 씨가?
지금 내가 보기에 재원이가 올라간 그런 것
아니 앞전에 젊은
아, 이게
같은데?
애들이어가지고 너무 좀 수다를
또 수비에
어?
했잖아. 그래서 젊은 애들 좀 수고하라고.
아니 재원이가
재원이가 없어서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니, 두 분 다 기본
아,
아 전재원.
좋으신데, 다?
재원이가 지금 맨 뒤에서 아까 잘 막아줬는데 그 자리를 태혁이 형이 잡고 있으니까
아, 그러니까 쟤랑 쟤랑 나랑 없어가지고.
계속 나올 거야.
내주네.
아 가위 존나 안 들어.
재훈이 나오지 말고 얘만 보내라고 그래.
아하.
성현아 한 번 더 보여줘!
<laughs> 아, 그래서 오늘 삐져서 안 나온다고 하지. <laughs>
한번 찍고 나오면 해야 될
어떻게?
어우.
사이드로 가면
안 돼?
사이드가 사이드 좋지.
어.
근데 크로스나 이런 게 안 좋지.
아, 넓이가 너무 좁아.
왼쪽 짝! 왼쪽 짝!
또 강한 수비에
아, 은총이 좋아.
뭐야 쟤네?
아, 이상한 거 좀 하지 마, 지금.
태혁이 형 오늘 늦었네. 그러니까 유부초밥 같이 쳤나 본데?
여기 뭘 신어도 잡아 잡아 잡아!
아, 좋아!
나갔다.
어, 키퍼 여기까지 나와 있어. 우와, 대박.
아니, 키퍼가
키퍼가 거의 최종 수비 수준인데?
필더가 열두 명인데.
대박인데?
중거리를 때려야 차라리
라인 라인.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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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어.
보고 차라고.
오른쪽.
아이씨.
그래. 아, 좋아, 좋아.
드리블 할것 할것 같아.
그래, 좋아. 아, 넘어가야 되는데 못 넘어가네 이게.
조금만 치고 달리면 칠
드리블 중간에 쓰기 시작하는데 밖에 안 돼. 그러니까 드리블 한 번
아, 좋아, 좋아.
그러니까 드리블 칠 때 옆에 아니 치다가 옆에 딱 사람이 같이 뛰어줘야 돼.
짧게 쳐?
재원이가 몇 살이야?
아, 우리 팀 사람 다
네.
어. 나한테 붙으면 주면 돼.
예찬이 형이랑 동갑이네.
예찬이가 몇 살인데?
스물다섯이요.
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엄청 많이 먹었다, 예찬이보다.
맞아요. 오, 들어갔다.
릴레이를 해버리네.
아까도 이 패스 내가 막아가지고.
사려, 왼쪽, 왼쪽.
나이스.
이야!
나이스.
형! 김태형 유부초밥을 백십 개 쌀.
아, 유부초밥, 유부초밥 하시느라 그냥 힐 다 빼셔가지고.
어? 야, 바, 밤을 새가지고 저거.
아, 오늘 오늘 달달하네.
일부러 새.
아, 이거 우리 빠지가 아니었지.
그러니까요, 형 저희가 좀 여기가 그러네.
그네, 여기가 베스트네.
아. 지금 팀을 해줬네, 팀. 몇 시까지? 지금 여섯 시 이십 분.
아직도?
야, 혜수야, 네가 욕 먹는다. 어? 팀을 잘못했고 하고 네가 욕 먹어.
그거 저한테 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카메라에 못 건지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던졌는데 발을 발이 들어가니까.
왼쪽. 가운데, 가운데. 어우, 씨, 엄청 길다.
아, 좋아!
와, 잘 받았다.
어, 뭐야. 오, 열렸다. 방향만 못 돌게만! 그쵸. 아, 좋아, 좋아. 저, 제 이름 뭐야?
주영이요, 주영.
주영이?
갖고 왔나?
잘하네.
박주영.
박주영, 박주영인 것 같아.
박주영이야? 진짜?
성민아 배 좀 그만 만지고 <laughs> 좀 뛰어.
배고파?
배고파?
형님이 공이 배에 있어.
야, 여기 용추 하나 먹고 여기 충전하고
이따 끝나고 한 포로 다 먹으려고?
너 땡.
오늘 뭐. 아, 용재, 아, 좋아. 팔로 잘 밀었어. 근데 누나 뚫렸어.
아우.
여기 여기 뛰시는 분들 되게 발을 많이 쓰시는.
발이 유지하고
오, 슛이야.
야.
여기에 적응이 돼 있는 거지.
그래, 몸 좀 잡아라.
아, 씨.
좋아. 야, 얘 플러스 일 점 해줘.
레이더. 오케이.
목이
총 마이너스 육 점.
눈 맞았다. 태혁이 형이랑 눈 맞았다, 성민이.
봐봐, 이게
아, 좋아, 좋아.
잡을 때도 바로 앞에 잡아야 돼.
아!
오케이.
못 돌게!
뒤에, 뒤에, 뒤에!
슛!
아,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자, 하나 더.
처참하구만. 처참해.
오 대 일인가?
오 대 영.
아, 하나 넣었잖아.
이십오 분입니다.
이번 쿼터.
아, 이번 쿼터는 오 대 영이야?
오 대 영이야? 육 대 일이야?
육 대 일이야?
근데 그럼 다음 쿼터에 우리가 오 대 영 해야 되겠네?
이거 어깨 부담이
<laughs> 네가 세 골 넣으면 되잖아.
주심 누구?
두 골로 가보면
<laughs> 태준이가 두 골 넣고. 그럼 되는 거 아니야?
되겠는데요?
그지? 세 골 두 골이면 다섯 골인데?
거의 해리케인 손흥민 그 환상지옥.
<laughs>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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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 제가 주변을 보고 받아야 될 때 이십사 번은 누구냐? 음, 우리 우리 이십사 번 가운데 강호?
강호, 강호. 유강호.
음, 관호랑 다른 애지?
네.
근데, 근데 하는 몸짓은 되게 비슷하다, 관호랑.
덩치가 비슷해서.
어.
바로 앞에 있어.
아니지. 아.
안 돼! 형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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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 아, 좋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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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또 주고 보인데 주고.
재원이 형.
그렇지 그렇지. 오른쪽 벌려라. 그렇지. 아, 좋아.
아, 좋았네.
야, 키퍼가 키퍼가 거의 스위퍼급인데?
아. 네.
<laughs> 키퍼가 완전 스위퍼인데?
필드 열한 명이야?